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습니다. 이 하루도 주님을 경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갖는 경건의 시간의 축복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또한 어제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활과 삶의 현장과 인격에 적용하고 실천했는지 간증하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로마서 14장 17절을 통하여 오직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을 위하여 살아간다면 단단히 잘못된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다 라는 교훈을 배웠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라는 교훈도 함께 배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삶에 이루어지기 위하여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는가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의 삶에는 이미 세상 모든 것을 18살 때부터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미 43년 전에 미련 없이 다 버렸습니다. 모세가 황궁의 모든 보화들과 황족 생활을 버렸듯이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달려온 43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인생의 전부입니다. 이것은 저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도 주님을 위하여 세상 모든 것을 버렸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7절로 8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면 그리스도를 얻고. 빌립보서 3장 7절로 8절에 사도 바울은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고 고백하면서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자 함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고 이스라엘의 족속 베냐민 지파 출신으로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으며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고 자라서 철저하게 율법을 지켰으며 랍반 가말리엘 1세의 문하에서 배웠던 하나님의 율법의 우수한 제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 모든 스펙과 백그라운드를 해로 여기고 배설물처럼 여기고 주님을 따르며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며 가장 존귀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의 삶도 사도 바울이 걸어왔던 믿음의 길을 동일하게 걸을 수 있어서 감사가 됩니다.
저의 삶에 최근에 제가 서울신학대학교 다닐 때에 채플 시간에 가장 많이 불렀었던 찬송가 가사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찬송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이라는 찬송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구구절절 믿음의 고백이 흘러넘치는 가사입니다. 이 찬송가 작사자를 살펴보았습니다. 고 이호은 목사님이십니다. 1936년 감리교 신학교를 졸업하시고 40세 늦은 나이 유학길에 올라 시카고 북부 에반스턴 게럿 신학교에서 수학하던 중 멀리서 6.25 동란 소식을 들었습니다. 1950년 3월에 전쟁이 휩쓸고 간 이미 폐허가 된 도시, 파괴된 건물, 무너진 교회들과 고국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으로 한평생 살아야겠다는 사명감과 하나님께 대한 충성을 맹세한 고백으로 써내려간 가사였습니다. 목사님도 고국으로 돌아와서 평생을 주님을 위하여 충성되게 믿음으로 살다가 소천하셨습니다. 저의 삶도 돌아보니 신학대학 다닐 때 복음을 위하여 비장한 각오로 불렀던 이 찬송가 가사가 제 자신이 일생을 통하여 찬송가 가사대로 살아온 인생이었음을 확인하면서 하나님께 감사가 많이 되었습니다. 요즘은 신학대학원 입학 신입생 모집이 정원 미달이라는 소식을 들으면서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최근에 K-팝 지원자는 넘쳐나는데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며 따르는 추수하는 일꾼은 점점 줄어가는 현실을 보면서 마음이 아픕니다. 추수할 일꾼들을 일으켜 주시도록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졌던 경건의 시간의 교훈과 축복과 적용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4절 10절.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주제, 다니엘의 충성됨은 어디서부터 온 것일까? 묵상 내용, 바벨론 왕국의 총리들과 고관들은 다니엘을 시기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서 노예와 같은 신분인데도 이 바벨론 왕궁에 들어와서 전국의 120명의 고관들을 관할하며 국사를 탁월하게 처리하며 다른 두 명의 총리보다 더 뛰어난 행정 능력을 발휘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그릇됨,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습니다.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빈틈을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빈틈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골로새서 3장 23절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여 충성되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영적인 것과 일반적인 일이 동등하게 취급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일이야 당연히 하나님께 충성되게 하는 것이 맞겠지요. 그러나 일반적인 일도 하나님께 하듯 충성되게 해야 된다는 원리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영적인 것과 일반적인 일이 동등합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만물을 다스리고 땀 흘려 농사짓고 추수하는 것도 동일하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만물을 다스리고 땀 흘려 농사짓고 추수하는 것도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 19절로 20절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창세기 2장 19, 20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지어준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는 일도 선하시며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또한 아담이 이름을 짓도록 일을 주셨습니다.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습니다. 아담이 이름을 짓는 것도 매우 선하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꼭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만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것만 해서는 안 됩니다. 균형 잡히게 일을 해야만 합니다. 일 중에 가장 특별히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의 삶입니다. 동물들과 새들의 이름만 지어주는 것만 하게 되면 문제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을 빠뜨리면 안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선순위의 삶은 아담으로 하여금 먼저 하나님을 경배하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를 하고 나서 그 다음으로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일, 즉 동물과 새들에게 작명을 하라고 하신 일을 한 것입니다. 주께 하듯 충성되게 작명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만물을 다스려 나가는 삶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없이 만물만 다스려 나가는 것은 문제입니다. 이것은 큰 문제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에게 있어서 영적인 일과 일반적인 일의 구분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두 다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의 삶의 원리를 꼭 지켜서 순서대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순서대로 주께 하듯 충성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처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의 영적인 삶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하나님의 가르치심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경배하고 나서 다음으로 작명도 하고 농사도 짓고 추수도 하며 공부도 하고 직장에 나가서 업무도 처리하고 총리직의 나라의 전반적인 행정 처리도 흠도 없이 허물도 없이 탁월하게 감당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께 하듯 충성되게 해야 합니다. 다니엘 6장 10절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 6장 10절에 다니엘이 총리의 일로 인하여 매우 바빴지만 항상 먼저 하나님을 경배하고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고 총리 일을 충성되게 감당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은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말씀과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탁월함의 성품을 본받아 충성되게 일을 하였던 것입니다. 다니엘의 충성됨은 여기에 비밀이 있었던 것입니다.
적용사항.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의 삶에서도 먼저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과 지혜와 탁월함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들을 충성되게 감당하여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충성되며 세상 사람들이 평가하기에도 아무 틈 아무 고소할 허물을 찾지 못하는 충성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을 탁월하게 감당하게 하소서. 우선순위의 삶을 지켜서 주께 하듯 충성되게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2년 1월 12일 수요일 새벽 5시.